대강절 묵상 두 번째 주 예수의 이름과 칭호들. 임마누엘. 이사야 칠 장 십사 절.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. 보라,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. 기묘자, 모사, 전능하신 하나님, 영존하시는 아버지, 평강의 왕. 이사야 구 장 육 절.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, 모사라, 전능하신 하나님이라, 영존하시는 아버지라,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알파와 오메가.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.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, 처음과 마지막이요, 시작과 마침이라. 메시야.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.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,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. 구원자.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하나님의 아들. 마가복음 일 장 십 절 십일 절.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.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. 인자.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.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. 말씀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
부활과 생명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.